아무튼 가볼게요. 이거 지금 상황은 이제 돌을 받고 나서 이거 뭐야, 생석 갖고 온 그런 상황이에요. 티르너는 항상 시작하면은 이 문 열고 신기는 여기서 말을 타고 있어야 돼요. 저 비격을 쳐야 되는데 이건 탱이 했네. 이게 벤티르 신기는 벤성화 깔면은 그냥 그걸로 힐이 끝나는데 <laughs> 키리안은 힐을 해야 돼요. 좀 짜증나. 그래서 천상의 종을 아직도 안 썼네. 약간 수비적으로 했네. 원래는 딱 고천 키자마자 바로 천상의 종 받고 바로 정패 따닥 쳐야 되는데 방금 힐로 천상의 종 한번 썼죠. 이래도 빡세네. 이게 힘든 점이에요, 확실히. 이게 첫 풀링이 되게 빡세잖아요. 자객을 안 쓰는 거 보니까 이때 자객을 배우기 전이었나? 네. 이거 중간에 <laughs> 한번 확 빠지는 것 때문에 천상의 종을 아꼈던 것 같아요. 아마 경험에서 나온 그런 거겠죠? 제가 그런 걸 아꼈을 사람이 아닌데. 이게 24단인데 지금 그 전투시간 1분 20초잖아요. 확실히 벤티르에 비해서 <laughs> 전투시간이 오래 걸린다. 벤성화 줬으면 전투시간 1분 10초 정도 보거든요. 26단에서. 수학자 한 마리 매주해놓고 수학자 점사를 한 다음에 붙이거나 아니면 세 마리 피를 맞춘 다음에 두 마리에다 붙일 것 같은데 괜히 벤신기 벤신기 하는 게 아니죠. 이거 특성은 고천에다 축분이에요. 키리안 신기 같은 경우는 힐을 전부 다 신충으로 하고 버블은 웬만하면은 그 정패로 소모해주는 게 최대한 딜 로스 없이 진행할 수 있어서 애초에 축분이 그런 틀이기도 하고. 근데 제가 만약에 지금 키리안 신기를 하면은 그래도 각성 찍고 할 것 같기도 하네요. 신충을 딜로 쓰는 게 조금 더 이득인 느낌이 들어서 요새는 그게 단위를 좀 더 미는 방법이기도 하고. 수학자 잡은 다음에 수학자 한 마리를 붙여놓고 이 한 마리를 앞에 두 마리에다 붙일 생각인 것 같아요.
여기서 날개를 켜줘야지 그 1렘 첫 phase 때 딜을 할 수가 있어서 이 풀링 시작과 동시에 날개를 켜주는 게 좋아요. 그건 벤트리 신기도 마찬가지고. 얘네 그 가시파괴자 두 마리 잡을 때는 항상 짠 무빙 해주셔야 되고, 저 가시바닥이 생기자마자 딜이 들어오기 때문에, 아 생기자마자는 아니고 아무튼 딜이 들어오기 때문에. 24단이라고 그냥 맞으면서 버티네. 요새는 저는 이제 저 경로의 난타 타이밍에 신기는 빠지고 그 도적한테 보축을 주거든요. 도적이 이런 이타겟 딜에서 약간 최적화돼 있는 그거니까 웬만하면 신기는 빠지고 25단 이상부터는 거의 못 버틴다고 보면 돼서 정패를 풀 유지할 수 있으면은 버텨도 되는데 쉽지 않죠. 이게 워낙 빡세니까. 아, 허리쿨 5분 도는 거 보니까 이때도 종이 자객을 썼었네. 저는 지금 보면서 교만들을 어떻게 넘기는지가 좀 궁금하네요. 봉화 수합하는 거는 이때도 똑같았고, 일단 법사 위주로 힐해서 법사 만피 만들어준 다음에 법사 시돌 돌리게 했죠. 이거는 벤틸이랑 뭐 비슷한? Kyrian 신기 때는 저는 항상 피가 한 10만 정도 됐을 때 종을 딱 썼거든요. 그 전까지는 어떻게 힐로 버티고 10만 됐을 때 천상의 종을 써줬죠. 그러면은 거의 교만이 끝나는? 교만 잡혔으니까 바로 봉화 바꿔줬고. 이런 힐은 사실 안 해도 되는 일이라 딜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힐을 했을지 안 했을지 궁금하네. 안 하고 있네. 했네. 블러드 올라오고 블러드를 조금 늦게 켰네. 벤성화가 있었으면은 미리 깔았겠죠. 오라 swap 해줬죠. 이거는 그 집중의 오라를 키면은 공포 시간이 줄어드는 도관, 그것 때문에 오라를 바꿔준 거예요. 공포 전. 날개를 조금 일찍 켰네. 아 근데 이게 보니까 날개를 켰을 때 교만 시간이 딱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벤성화 때랑 확실히 딜 견적이 많이 다르네요.
24단인데 200만까지밖에 못 뺐네. 신기 딜 처참하다. 아, 날개 잘 켰는데 엔성화가 없어서 그래. 이거 키리안이에요, 키리안. 나는 보니까 그거에 딱 맞게 켰네. 도만에 맞게 키긴 했네. 블러드가 아쉬웠던 것 같은데 막. 님조님 왜 본섭 안 와요? 님조님 본섭 오면은 마개님이 뭐 시킨다 그러던데. 역병 영웅 3렘 4렘 그거 혼자 잡는 거. 아무튼 울파란 피가 아기 말로크 피가 80만 이하면은 그냥 바로 잡고 램드 계속 밀고 100만 이상이면은 울파란을 한 번 더 잡는. 아, 그 역병 영웅을 솔프를 하면은 탈 것 주거든요. 근데 그게 도적이 되게 빡센가 봐요. 마개님 그거 하는데 한 3시간인가 4시간 걸렸거든요. 님조님은 얼마나 걸릴지 궁금하다고. <laughs> 마개님 방송할 때 한번 와서 보여주시죠. 그거 중계 보는 거 재밌던데. 님조님이라면 30분 컷 될래나? 아, 이 당시에는 여기서 풀링하는 게 안 막혀서 탱커가 직접 이쪽 붙어서 땡기네요. 지금은 뭐 조드가 날라서 풀링하거나 아니면 펫을 보내야 돼요. 지금은 저 풀링은 안 돼요. 이 추적자 이거 깨무는 거 아파갖고 계속 봐주는 성기나 그런 걸로 짤 봐주고 있는 모습. 처음 거 짤이 안 돼서 식기가 한 대 맞았죠. 왜 죽었냐? 조드 갑자기 왜 죽었냐? 질풍창은 탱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쏘기 때문에 대처를 좀 해주셔야 되고, 이 날뛰는 광란 요거는 캐스팅이 끝나고 channeling이 될 때 끊어야지 재시전을 안 해요.
궁창은 그냥 머리 방향 보고 피해주시면 돼요. 아, 파열 징그럽다. 이걸 컷을 안 해주네. 여기가 왼쪽으로 가면 바로 추적자가 두 마리. 하나 세서 바로 조드 보축 줘. 벤티르 신기 같은 경우는 이플링에서 날개를 쓰면은 교만에 날개가 오프닝에 없기 때문에 요 전무리에서 보통 날개를 키거든요. Kyrian 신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교만에 발화가 안 들어가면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날개는 조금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편이에요. 오히려. 천상의 종은 쿨마다 그냥 딜로 써주는 모습. 그래야지 그나마 벤티르 신기에 비빌 수 있는 딜이 나오니까. 저는 예나 지금이나 요 뒤로 찾는 미코오라 쓰고 있고. 아, 이거 또 샜네, 추적자. 이거 겁나 아파요, 세면. 껍질을 켰는데 피가 이렇게 빠지지. 어, 법사 발화 썼는데? 이거 교만 어떡해? 나 날개 하나로 막을 수 있나? 아니면은 이거를 땡길 수 있어? 발화를? 교만 어떡해? 날개가 오긴 왔네. 내가 날개 하나로 24단을 막았어? 조드가 쿨을 털었을 리는 없고. 딜이 준수한데요? 날개만 켰는데도 교만 딜이? 오, 이때 견적이 날개 하나로 24단 교만을 막는 견적이었네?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거든요?
Kyrian 신기 교만딜 15만. 준수한데? 오, 제가 힐을 좀 하네요. 24교만을 날개 하나로 막네? 아, 이게 됐었구나. 그러게요. 나 힐 좀 하는데? Kyrian 신기 좋네. 아, 이거, 이 자리 아시죠? 그 풀링 하려면은 이 두꺼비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 거. 두꺼비를 땡길 수 있다는 걸 아마 이 당시엔 몰랐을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티르너 26 할 때 이 두꺼비 한 마리 풀링을 더해서 했는데, 만약에 루트가 이 두꺼비 루트가 요 다음 방에서 그 경우의 수가 두 개예요. 바로 보스가 있고 오른쪽으로 한번 도는 루트가 있는데, 그 티르너 미로찾기 애돈 그 중국 애들이 만든 거 요 다음 길을 안 알려주거든요. 그 안 알려주는 이유가 요 다음 방에서 루트가 두 개라서 그러는 거예요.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50%의 확률로 시크를 했던 거네. 그래도 그 새만 안 나오면은, 비로 중보들이 아무리 싫어도 새만 안 나오면 <laughs> 저희 그 뭐야 파화경 막날에 <laughs> 티르너 26돌 3개 있었는데 새 두 번 나와서 그냥 바로 쿨하게 버렸거든요. 거기서 만약에 죽상 27돌을 띄웠으면 아직 1등일 텐데 그때 너무 개판 쳐가지고 다들. 지금 저 돌아서 가는 루트인 것 같은데 와, 그래도 교만 뽑기 전에 피 맞춰주네. 바라가 들어가네. 바라쿨이 왔나 보다. 바라 날개 둘 다 쓰네. 확실히 신기가 고천에 날개까지 켰을 때는 힐업이 좀 빵빵해요. 아, 내가 왜 종을 안 쓰나 했더니 이거 교만 때문에 종을 계속 안 썼구나. 아, 그래도 교만 힘들다. 안 좋게 들어가가지고. 이거 키리안. 이거 우리 26 했을 때 이루트 나왔으면 좆되는 거였어. 이거 디코 키면, 그 디코 소리 키면은 그거 돼요. 노랫소리 들어가요. <laughs> 그냥 올리고 싶은데 이거 유튜브 올리려고 다시 찍고 있는 거라서. 그 디코 소리 버전은 그 제 방송 다시 보기에 가시면 있어요. 노래 못흠. 유튜브 올릴 거라서. 나도 노래 듣고 싶어요 지금. 우리가 티르너 26 했을 때 이렇게 돌아서 안 가고 방금 그 교만 풀링 다음에 바로 냄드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그 자동찾기 그 길 자동으로 찾아주는 애드온이 작동을 안 한 거야. 80교만 풀링 교만 어떻게 막았는지 궁금하다. 날개를 계속 안 쓰고 있네. 첫 사이패 때 날개 줄라고 킵했나 보다. 시간이 되게 괜찮다는 판단이었나 본데. 날개를 안 켜? 왜 안 켜? 날개 언제까지 들고 있는 거야 이거? 종은 썼네. 날개 왜 안 쓰지? 고천 기다렸나?
확실히 옛날에 했던 거 다시 보면은 이해 안 되는 그런 플레이들이 좀 있어. 변성화가 없으니까 오히려 날개쿨을 딱딱 돌리지 않았을까? 돌면 아깝잖아. 종 없이 막으려고 이 종을 바로 써버렸네. 도청 쿨 왔는데 썼네. 오숙이 남았으니까 마지막엔 오숙 키면은 어떻게 되겠네. 딴 거보다 24교반을 날개 하나로 막았었다는 게 되게 신기하다. 탐도 안 하고 있네. 왜 탐을 안 하고 있지? <laughs> 이거 마나 너프되기 전인가? 생각보다 옛날 거 다시 보는 거 재밌네. 날개를 키네.
지금 같으면은 날개 절대 안 쓸 텐데 무적도 써버리네. 무슨 깡이지? 무슨 깡으로 날개랑 무적을 다 써버리지? 근데 Kyrian 신기도 풀쿨이니까 광딜이 세긴 세다. 8K 정도는 나오네. 법사는 여지없이 바닥 맞고 더 빠져있고. 이거 교반 어떻게 넘겨? 최악인데? 3주? 5천 켰고 이거를 살리나? 최악인데? 교반? 누구 죽을 것 같은데 이거? 공도 좀 일찍 들어갔고. 이걸 어떻게 넘겼지? 와, 도비터 좀만 늦었으면 좆될 뻔했네. 여기서 주목할 건 그 Kyrian 신기 딜량 3.7K. 나는 왜 블러드는 없구나. 냄드의 교만의 날, 그거 뭐야, 교만의 날개인데 왜 물약을 안 먹냐? 확실히 물약쿨 5분 되고 나서 물약 딱딱 먹는 게 지금은 벤성화 때문에 좀 챙겨 먹긴 하는데 물약을 너무 안 먹는다. 이거 바닥 깔리는 공략 나 모를 땐가 보다. 되게 확확 움직이네. 막 움직여. <laughs> 개 많이 움직여.
오씨. 바닥 감당 어떻게 하지? 그래도 종은 계속 안 쓰고 있네. 와, 바닥. 법사 바닥 맞고 죽었겠지. 이게 옛날 영상들 이렇게 보면은 <laughs> 법계도 확실히 죽은 게 많아. 아, 바닥 헬이다, 헬. 도복도 죽었네. 신기 빼고 다 죽었네. 마지막에 새무리 풀링이라 탱커 보축 받고 가고 있고. 오, 바닥. 천상의 종 힐로 썼네. 와. 벤성어 없이 쐐기 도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다. 물약을 쿨마다 좀 안 챙겨 먹는 게 너무 아쉽네요. 다시 보니까. 날개도 왔는데 지금 쓰면 되잖아. 던전 끝났는데. 날개 왜 안 써? 종도 왜 안 써?